여러분 이제 CBDC 얘기할 건데 여기서 좀 이제 코인 얘기도 조금 할 거예요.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인데, 자, 지금이 현재 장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 아직 끝나지 않은 장이라고 하면은 이제 남아있는 테마가 뭐가 있을까? 아직 CBDC는요, 본격적으로 하려면은 2024년, 2025년 가져야 돼요. 24년, 25년 가져야 되는데, 이번 장이요, 제가 보기에는 맛배기가 한번 갈 것 같아요. 맛보기. CBDC 맛보기 갈 것 같다 생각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미국 재무장관이 오늘 이런 얘기했어요. 디지털 결제 지지, 그리고 CBDC 연구 포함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재무장관 옐런이 디지털 결제 분야를 지지한다. 여기에는 CBDC 연구도 포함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준이요, 얼마 전 파월이 이런 얘기했죠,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올 여름 CBDC 보고서 발표할 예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이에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홈페이지 여러분 들어가서 보시잖아요. 이게 언제 나왔냐면 5월 20일에 문서가 나왔는데요. 그걸 제가 구글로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자, 파월은 잠재적인 CBDC가 현금 및 상업은행 예금과 같은 현재 민간 부분 디지털 달러 형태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통화 발행 가능성에 특히 초점을 맞춘 디지털 결제에 대해 빠르게 발전하는 기술의 의미를 탐구할 토론 문서를 올 여름에 발표할 계획이라고. 여름이라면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여름이 뭡니까? 7월, 8월이잖아요. 7, 8월. 이거 기억해 두세요. 연준에서 지금 7, 8월 CBDC 지금 보고서 문서 낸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 이것도 중요합니다. Fed는 또한 Bank for International Settlement, 국제결제은행이죠. BIS잖아요. BIS, 국제결제은행의 CBDC 연합과 같은 그룹에서 국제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본시장의 그 피라미드 구조 알고 계시죠? 연준, IMF, 그리고 세계은행, World Bank, 그 위에 BIS, 그리고 여기 눈 있잖아요. 그거 아시죠? 그 그림 아시죠? 예. 그래서 BIS 되게 중요하죠? 우리 특히 리플 공부하신 분들은 BIS 또 모를 리가 없을 겁니다. 자, BIS 홈페이지 들어가서 또 이거 보잖아요. 다중 CBDC bridge가 이게 또 여기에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중 CBDC bridge는 분산 원장 기술 DAT의 기능을 탐구하고 금융 인프라를 강화하는데 CBDC 적용을 연구하고 있다. 자, 여러분 BIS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또? 자, 그리고 CBDC 관련 얘기에서 지금 계속 이제 이어나갈 건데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머리 담아두세요. 7, 8월.
7, 8월. 연준 7, 8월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럼 스테이블 코인 얘기 이하당할 건데, CBDC 민간 유통 영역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네들 다 할 수 없어요. 모든 지금 이 비즈니스 모델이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요. 자기네들 중앙은행 CBDC하고 민간 유통 영역에 맡깁니다. 그것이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를 부자로 <laughs> 만들어줄 코인. <laughs> 자, 여러분, 이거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USDC에서 4억 4천만 달러치를 지금 모금을 했습니다. 서클이죠, 여러분. 골드만삭스 자회사 코인베이스를 합작해서 만든 데잖아요. 지금 왜 돈을 모금했냐? 여기 모금한 지금 회사들이 여러분 유명한 데가 많습니다. 피델리티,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 DCG 그룹, FTX도 있어요, 여러분. 뭐 그 외에 딴 데도 많은데, 자, USDC가 스테이블 코인 부분에서 인기가 급증함에 따라 이 코인베이스와 협력에 관리된 달러 기반 코인은 업계를 선도한 USDT의 안전한 사촌으로 간주됩니다. 코인베이스하고 골드만삭스 자회사 서클이랑 같이 한다고 했죠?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USDC를 뒷받침하는 달러 보유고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지급준비금을 이번에 투자받아서 높이는 거예요. USDC의 준비금에 대한 증명은 3월 이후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발표되지 않았는데 이참에 얘네들이 투자받아가지고 보유고를 높여놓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테더를 의식해서 그래요. 최근에 5월 14일에 나온 건데 테더가요, 문제가 터졌죠. 자산 내역을 공개를 했는데 자산 내역을 보니까 여러분 실제 현금이요 3.87%밖에 되지가 않았었어요. 나머지는 뭐 단기 예금, 기업어음, 담보대출, 회사채, 뭐 기타 해가지고 포트폴리오 짜놨는데 실제 현찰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현찰은 3.87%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포트폴리오를 지금 이상하게 짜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전 테더의 이런 행동을 USDC가 의식을 해서 지금 이렇게 조치를 지금 취하지 않았나, 발빠르게. 이거 오늘 나온 거거든요. 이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발빠르다 생각합니다. 네. 테더는 약간 베이스가 홍콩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중국계 자본이 되게 많다는 거. 테더 안에 숨은 자본이 중국 자본이 되게 많잖아요. 장외거래 통해서 테더를 통해서 거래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은 아, 이게 좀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또 뭐 떨어졌다 뭐라는 얘기인데 뭐 떨어지는 이유는 다 갖다 붙이면 다 있는 거니까. 네. 테더는 이렇게 운영되고 있다. 자, 그리고 테더 얘기 좀 했습니다. 최근 발행은 거의 USDC네요. 그러니까 USDC도 꽤 많아요, 요즘에. 그래서 USDC의 차지하는 비율이 점점 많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얘기입니다. 페이팔 얘기입니다. 페이팔이 너무 조용합니다. 근데 최근에 컨센서스에서 페이팔 블록체인 부사장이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동안 페이팔에선 페이팔 뭐 앱 출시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페이팔 빔을 작년에 우리가 한번 누렸었잖아요. 그 뒤에 되게 조용하죠. 근데 페이팔은 현재까지는 암호화폐를 여기서 거래는 할 수 있지만 다른 데로 뭐 출금이라든지 입금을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장부거래죠. 말만 장부거래. 이 안에 이제 코인 쟁여놓고 사고팔고만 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만 하고 있는데, 이제는 글로벌 전자상거래업체 페이팔이 외부 지갑 월렛으로 암호화폐 출금을 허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금 기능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CBDC에 대한 견해도 드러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CBDC에 대한 견해도 드러냈는데 중요한 건 그거죠. 페이팔 코인. 예. 페이팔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계획이란 소문에 이건 너무 이르다. 그는 얘기했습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가를 만났다고 말한 이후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CBDC에 대해서 조사했는데 중앙은행이 자체 토큰을 발행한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논쟁을 CBDC 대 vs 스테이블 코인으로 포지셔닝하지만 약간 가짜 논쟁입니다. 즉 공존할 수 있다. 공존할 것이다 생각합니다. 이게 힌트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엔 모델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CBDC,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CBDC가 있고 민간 영역에서 스테이블 코인, USDC 이런 거, 아니면 페이팔 코인이 뭐 나오면 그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민간에서 또 흘러가고 이렇게 가주지 않을까. 예, 공존할 것이다. 그리고 올 초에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 출시 위한 협의 중. 그래서 이제 한국 관련 CBDC를 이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7, 8월이라 했죠. 한국은행 CBDC 볼게요. 어떤 얘기 하나. 자, 한국은행 보고서 이번 월요일에 나왔었죠. 여러분 잘 아실 건데 이 입찰 공고를 이제 클릭해서 볼 겁니다. 보시면은 이게 뭐 50억 규모, 50억도 좀 안 돼요. 사업 예산에서 뭐 그냥 예, 착수일로부터 10개월 이내 사업기간 한다는데 어떤 모의 실험을 연구하냐? 가상공간의 분산원장 기술 등을 활용한 CBDC 모의 실험 환경을 구현하고 CBDC의 활용성 및 제반 업무의 정상 동작 여부를 테스트하고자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중요한 내용을 좀 다룰 거예요. 자, 금년 3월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외부 컨설팅을 그때 뭐 한다 해가지고 와, 어디 어디 아니야 막 그랬었잖아요. 그러다 흐지부지 또 흘러갔었죠. 자, 한국은행은 동사업을 통해 가상공간인 클라우드에서 동작하는 CBDC 모의 실험 환경을 조성하고 CBDC의 활용성을 점검하는 한편 제반 IT 시스템에 대한 성능 테스트를 수행할 계획인데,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러니까 CBDC가 그냥 원화를 1대1로 그냥 교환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CBDC 기본, 발행, 유통, 환수 이거 기본적인 것뿐만 아니라 확장도 하기 계획이에요. CBDC 가지고. 오프라인 결제, 디지털 예술품 구매 등 기능에 대한 기술적 타당성을 검증한다. 여러분, 디지털 예술품 구매를 CBDC를 통해 지금 하고 기술적 검증하겠다는 거 이거 뭡니까 여러분? 한국은행이 CBDC 제조, 발행, 환수 업무를 담당하고 민간이 이를 유통하는 2계층 운영 방식을 가정하고 분산원장 기술 등 활용한 CBDC 모의 실험 환경 조성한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혼자 다 할 수 없어요. 중앙은행이 혼자 다 할 수 없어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은행도 지금 가정하는 거 이렇게 마찬가지예요. 한국은행이 중앙은행이 발행하고 나머지 민간에서 노드 돌리는 겁니다. 민간에서 유통하는 겁니다. Two tier로 가는 겁니다. 즉 민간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돌려주는 걸 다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관련 코인들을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장이 안 좋을 때 그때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또 블록체인이 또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충분히 있는 거죠. 자, 1단계 사업은 패스하고 2단계 사업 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국가 간 송금 있고, 국가 간 송금하면 또 여러분 뭐가 bridge currency, 이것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 구매, 다른 분산원장 네트워크에 유통되는 디지털 예술품, 저작권 등을 CBDC로 구매하는 기능을 구현한다. 여러분, 다른 분산원장 네트워크에서 유통되는 디지털 예술품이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첫째, 다른 분산원장 네트워크 그거에 대해서는 인정하는 거죠. 둘째, 그거 분산원장 네트워크와 이어주는 그 블록체인도 인정해주는 거죠. 두 개 다 인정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코인이 망한다고요? NFT 망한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국은행 2021년 7월 중 기술평가, 8월 중 모의실험 연구를 착수할 예정. 즉 7, 8월. 아까 연준 뭐였습니까? 연준 여름에 보고서 내놓겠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도 7, 8월, 연준도 여름 겹칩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CBDC 테마 한번 보자고요. 예, 그리고 2021년 12월까지 모의실험 수행환경 조사 및 CBDC 기본 기능에 대한 1단계 실험 완료하고 2단계 실험은 2022년 6월까지 수행. 지금 우리가 여러 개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근데 기관들 자꾸 말 바꾸고 있어요. 말들 자꾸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겐하임하고 JP모건을 지금 볼 건데, 구겐하임, 말. 그래서 구겐하임 CIO, 이 사람이 좀 문제예요. 오늘도 얘기했죠. 휴일 전 주말 변동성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구겐하임의 최고 투자 책임자 CIO 스콧 마이너드가 crypto 투자자들은 주의한다. 휴일 전 주말 변동성 조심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뭐 조심하라 얘기하고 있는데 얼마나 구겐하임이 이런 자꾸 거짓말하고 이제 보실게요. 2020년 11월 30일 구겐하임 펀드 최대 5.3억 달러 비트코인 간접 투자 계획 밝혀. 2020년 12월 17일 구겐하임 CIO 비트코인 가치는 40만 달러. 구겐하임 CIO 언제 또 얘기했냐? 올해 1월 22일 비트코인 2만 달러 가능성. 구겐하임 CIO 이건 언제냐? 4월 22일이에요. 비트코인 50% 조정 불가피, 장기적으로는 60만 달러 갈 것. <laughs> 자, 5월 20일 구겐하임 CIO 또 CIO예요. 암호화폐 스탠스 선회 튤립 파동이다. <laughs> 지난 2월 말 그는 구겐하임의 펀더멘탈 연구에 근거해 비트코인 장기 목표가 60만 달러 제시했는데 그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급이 수요를 잠식했다며 거품이 껴있음을 시사했다. 튤립 파동이라고 지칭했대요. 자, 구겐하임 믿을 만한 게 안 됩니다. 자, 그리고 JP모건 여러분 아시죠? 유명하죠? 자, JP모건입니다. 2021년 5월 27일 비트코인의 가치가 0이 될 수 있다. 준비해야 된다. <laughs> 자, 비트코인. 자, JP모건 CEO의 경고 5월 28일 나왔습니다. 암호화폐는 마약이다. 투자하지 말라. 우리가 거래를 지원한다 하지만은 해롭다. 고객이 원해서 한 거지 우리는 지지자는 아니다. 비트코인이 돈은 되지만 우리는 지지하지 않는다. 고객님들이 원하니까 우리가 하는 거다. JP모건 얘기하고 있죠. 하지만 시장의 호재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ETF입니다. 호재 남아있습니다. 자, 최근 겁니다. 5월 28일 두 개입니다. 자, 피델리티, 스카이브리지, 비트코인 ETF 검토 시작했죠. 그래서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 스카이브리지 캐피털 자료 이따 보실 거예요. 그래서 스카이브리지는 21일부터 검토 작업 들어갔고, 피델리티는 25일부터 SEC 심사 이제 받기 시작하는 것으로 드러났고, 그리고 또 비트코인 ETF 신청서는 모두 지난 3월에 제출됐는데 검토되는 거 이제 검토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기대될 수 있는 거 이제 바네크 비트코인 ETF 신청 한번 연기됐죠. 45일 연기돼서 다음 달 6월에 결정 이제 내려지는 거예요. 이번에 또 안 된다 그럼 45일 이내로 또 미뤄져 가지고 결정돼야 되는 거고, 최대 240일까지 연장할 수 있어서 아마 바네크는 최대 연장한다면 11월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비트코인 ETF 한 건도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보고 계신 게 스카이브리지 언제 검토 들어가는 5월 21일 SEC 검토 들어가는 거 여러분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건 5월 25일 어디 거냐, 바로 CBOE BGX 거래소 피델리티 거예요. 이거 BGX 나오잖아요. 피델리티 겁니다. 피델리티 검토 들어간 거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카고 옵션 거래소 산하증권거래소 CBOE BGX Exchange는 이번에 이제 증권거래에 제출해서 와이즈 오리진 비트코인 트러스트 상장 신청을 이제 한 겁니다. 피델리티 거고, 자, 현재 이제 계획되어 있는 거 가장 먼저 기대할 수 있는 게 바로 바네크 겁니다, 여러분. 바네크 거 한 번 45일 연장됐죠. 그래서 6월 중순쯤 계획돼 있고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거 스카이브리지 그리고 피델리티 거 여기 있고, 그 외에 뭐 갤럭시 디지털 것도 있고, 뭐 여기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바네크 이더리움도 있네요. 근데 이더리움보다 일단 비트코인 ETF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노보그라츠는 ETF에 대해서 이런 얘기합니다. 비트코인 ETF 1년 내 출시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4분기 또는 내년 1분기 안에 출시될 것이라고 관측했다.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 상품은 SEC에서 승인해주면서 비트코인 ETF는 불이하는 것은 어불성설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라울팔 니어비전 CEO, 골드만삭스 출신이죠. 되게 유명하죠. 이 사람은 미국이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면 암호화폐 상승 연료가 될 것이라며 9월 비트코인 ETF 승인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3, 4, 뭐 내년 예상한 건 다 믿지는 못해요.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자, 바네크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승인 결정을 6월로 연기했다. 언제? 6월 17일에 결정하겠다. 여러분, 공교롭게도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가 열리는 게 6월 15, 16일이에요. 그리고 바네크가 ETF 이제 연장해서 승인 결정나는 게 6월 17일.
그러니까 6월 15, 16은 FOMC, 그리고 반에크 6월 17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안드레스 호로위츠. 여기서 오늘 소식이에요. 세 번째 암호화폐 펀드를 위해서 20억 달러 모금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20억 달러 지금 모금했다. 이들이 지금 포트폴리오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 또는 뭐 유니스왑, DeFi 프로젝트 이런 거 아니면 코인베이스 같은 거래소 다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죽는데 모금하겠냐 이거죠. 장기적으로 이더리움 보겠지만 아무튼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와, 여러분 거의 2시간만 이렇게 해서 지금 쭉 끝냈는데 고생들 진짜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좀 우리가 long-term으로 보자고요. 사실 오늘 말씀드린 거는 거의 이건 여름 끝까지 저는 뭐 다 말씀드린 거예요. 지난 두 달하고 앞으로 두 달을 거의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저는 시장을 크게 크게 보고 있어요. 요즘에 막 시장을 자꾸 짧게 짧게 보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유튜브는 단기적으로 자꾸 보게끔 만들어야지 여러분들 영상을 보게끔 하고 조회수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단기적으로 막 1분봉 내놓고 막 10분봉 내놓고 막 일봉도 짧게 내놓고 해가지고 막 단기적으로 오르냐 막 그 단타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단타를 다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시장을 좀 멀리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 올려놨잖아요. 자료 이거 진짜 다 긁고 왔어요. 시중에 있는 거 다 긁고 왔다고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그냥 장기 트렌드로 보세요. 힘들 내세요, 여러분. 힘드실 때마다 이 영상 반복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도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